여기 수영장 물 진짜 맑다. 다이빙도 하고 싶어. 거인님, 우리 다이빙 해도 돼요? 그래. 그럼 내가 숟가락 위로 너희들을 옮겨줄게. 신난다. 거인님, 저는 다이빙을 잘 못해요. 그래. 그럼 널 위해 튜브를 준비해 주지. 바로 미니 도넛. 우와, 달콤한 튜브다. 나도 이제 튜브 끼고 다이빙 할수 있겠어. 저 하얀 자작나무 숲으로 들어가 볼까? 좋아. 저 숲에서 숨막꼭질 어때? 들어가 보자. 헉! 이게 뭐지? 갑자기 먹구름이 끼고 있어. 이거 박하 냄새 같은데? 하하하! 너희들! 내 더러운 이빨 구경할래? 이건 내 이빨을 닦아주는 칫솔이야. 너희들 잠보험 정신이 대단하구나. 내가 그림 그리는 작업실을 구경시켜주지. 우와, 거대한 나무들이 많네요? 한 언덕이 난 초록색을 좋아하니까 초록 언덕에 올라가 봐야지. 으아! <laughs> 영우야, 괜찮아? 헉, 완전 슈렉이 되어버렸네. 세상에, 괜찮니? 샤워가 필요하겠구나. 저기 물통에 들어가서 씻고 오렴. 우와! 여기는 정말 눈밭 같아 다리 푹푹 들어가 거인님, 도와주세요 허리까지 눈이 들어갔어요 저좀 빼내주세요 알겠다 너희들 배고프지? 빨간 딸기산 정상으로 가면 선물이 있단다 얼른 올라가 보자. 정상에 도착했다. 우와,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이다. 너희들의 생일을 정말 축하한단다.